안녕하십니까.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
명재법률 팀장입니다.
네, 이제 갑자기 알게 된 아내의 불륜 가지고 이제 막 사건이 일어났던 거 관련된 이제 사례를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네.
네.
네, 사건 설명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상간자소송 원고 입장이었습니다.
원고는 50대 남성, 피고는 40대 남성이었습니다. 원고의 배우자를 편의상 기녀라고 하겠습니다. 원고는 슬하에 사남매를 둔 다둥이 아버지입니다. 결혼 10년 차가 지났지만 기녀와 커플티를 입고 다닐 만큼 사이가 좋았고 원고와 기녀는 아이들과 함께 여행과 캠핑을 자주 갔습니다. 사춘기인 아이들은 원고에게 고민 상담을 할 만큼 원고는 아버지이자 친구 같은 다정한 존재였습니다. 그만큼 기녀도 원고를 믿고 따랐고 기녀 또한 아이들에게 있어서 친구 같고 다정한 어머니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원고가 퇴근을 하고 집에 가고 있는데 큰아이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아버지에게 따로 드릴 말씀이 있다고 했고 아이 목소리가 좋지 않아 원고는 걱정되는 마음에 한달음에 달려갔습니다. 아이를 만난 원고는 연신 걱정되는 마음에 무슨 일 있냐고 물었고 아이는 집에 들어가지 않고 밖에 놀이터에서 이야기를 하자고 했습니다. 놀이터에 내려가니 아이는 한참 망설이다 가방에서 서류를 꺼내 원고에게 건넸습니다. 서류를 보니 법원에서 온 소장이었습니다. 아이가 말하길 집에서 우편물을 발견했는데 호기심에 뜯어봤다고 했습니다. 근데 아버지도 아셔야 할 것 같아 드린다고 했습니다. 원고는 놀란 마음에 소장을 읽었습니다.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피고의 배우자가 원고의 배우자 기녀에게 청구한 상간자 소송이었습니다. 소장 안에는 피고와 기녀가 만나게 된 경위, 서로 나눈 카카오톡 대화 내용, 모텔 CCTV 영상 캡처 사진 등이 있었습니다. 원고는 소장을 보고 너무 충격을 받았지만 말없이 울고 있는 큰아이가 더 걱정이 되어 일단 아이를 달래고 아이와 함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는 기녀가 와 있었고 기녀에게 자초지종을 물었습니다. 기녀는 미안하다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원고는 아이들을 봐서 참아볼까 했지만 일상생활을 못할 정도로 충격이 컸고 아이들의 일상도 무너졌습니다. 이에 원고는 피고에게 상간자 소송을 하기로 결심하고 3,100만 원을 피고에게 청구합니다.
네, 너무나 기억에 나는 사건인데 이게 큰아이가 이제 사춘기가 올 때쯤이면 다 알지 않습니까?
네.
소장 내용이 뭔지 다 알고 뭐 우리 엄마 아빠가 어떻게 하는지도 다 알고 알 텐데 그 아이가 따라왔었던 사건이에요.
그쵸. 음,
이제 원고가 이제 남편분인데 굉장히 많이 우셨고요.
음,
큰아이도 같이 왔었습니다. 아이가 밖에서 기다렸던 사건으로 기억이 나고 그 이제 우리 남편분께서는 이제 사남매의 다둥이 아버지세요.
음, 음,
부부관계 굉장히 좋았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 잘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음,
그런데 아무튼 저희 이제 원고께서는 갑자기 알게 된 사실이니까 이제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힘들다라고 하셔가지고 소송을 걸어야 되냐 뭐 해야 되냐 굉장히 이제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좀 합리적인 방안을 알려달라고 계속 말씀을 하시길래 이게 어차피 이제 우리 소송 받은 거 있고 우리가 소송하는 거 있고 하면은 그 돈이 그 돈이다. 그거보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기녀, 즉 당신의 배우자, 애들 엄마와 이제 당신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느냐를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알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쪽 이제 의뢰인, 그쪽 그 상대방 이제 대리인한테 이제 얘기해가지고 뭐 조정으로 끝내자라고 해도 또 웃긴 게 그쪽은 이제 원고가 무조건 판결을 받겠다라는 그런 입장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좀 조정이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이제 우리 그 상간자 소송, 그러니까 상간남 소송이죠.
네.
그걸 할 때 그 사람한테 이걸 받아내자라고 해가지고 조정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조정으로 가서 위약벌 조항을 좀 넣었어요. 결국에 이제 피고는 원고에게 이제 2천만 원 지급해라 이렇게 하고 지급 시기는 이제 좀 늦춰줬습니다. 늦춰주고 이제 위약벌이 들어갔습니다. 피고는 이제 원고와 원고 배우자 땡땡땡의 혼인관계가 유지되는 기간 동안에는 그 땡땡땡에게 뭐 전화라든지 편지, 문자메시지, 뭐 이메일, 카카오톡, SNS 등을 포함한 일체 연락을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개인적인 만남을 가지면 안 된다. 그래서 이것을 위반했을 때는 피고는 원고에게 그 1회당 500만 원을 지급한다라는 위약벌 조항을 저희가 넣었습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는 우리가 포기하고 소송 비용이나 조정 비용을 각자 부담한다. 이런 이제 조정 결정문을 받아가지고 합의하고 빨리 끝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의뢰인은 진짜 자신의 배우자 그리고 애들 엄마랑 좀 잘 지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컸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가 있었고요. 또 그쪽 배우자는 우리 배우자한테 걸었던 소송은 아마 한 2천만 원 나왔을 겁니다. 거기도 나와가지고 돈 주고 그냥 끝내고.
음.
근데 우리는 이제 위약벌 조항을 받았기 때문에 좀 한편으로는 좀 안심이죠.
네.
만약 이렇게 한 4번 연락했다 그러면은 2천만 원 또 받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500만 원에 대한 위약벌 조항을 넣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오히려 이제 멀리 바라봤을 때 뭐 과거는 과거고 멀리 앞으로의 이제 애들 엄마랑 잘 살아가는 것을 조금 한번 고려를 했을 때 우리가 받았던 조정 결정문이 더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이게 오래전 일이기 때문에 아마 애들도 많이 컸을 겁니다.
네.
네, 컸을 거고 이런 분들은 이제 좀 이렇게 회복이 가능하죠. 네, 아마 파탄이 아니라 회복이 가능한.
네. 음.
뭐 근데 간혹 가다가 그거는 뭐 사랑이 아니라 죄책감이다 라는 말을 하면서 이혼을 하라 라는 그런 분들도 많으신데, 이혼하면 뭐 변호사만 좋죠.
음. 음.
변호사들이 돈을 가져가니까.
음.
네, 근데 아마 애들 생각해서 아마 잘 뭐 지낼 것 같더라고요, 이분은.
그쵸.
네, 그래서 좀 기억이 나는 사건입니다.
네.
네, 이혼만이 정답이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혹시 우리 와이프가 누군가 바람을 피는 거 알았다, 또는 우리 남편이 누군가 바람을 피는 거 알았다 라고 했을 때는 합리적인 해결점을 저랑 같이 한번 모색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
명재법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